안녕하세요. 설계하는목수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 아치라인의 drafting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어, 태극기 도안을 만들어 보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극기 도안은 기본적으로 투디이기 때문에 예, 이제 그냥 처음부터 하면은 좀, 좀 헷갈리겠죠. 그래서 어, 도안의 기준이 되는 파일을 하나 구했습니다. 제가 이미지 파일 하나 구했는데 그거를 깔아놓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면 이제 drafting이라는 메뉴를 보시게 되면은 거의 대부분 캐드 기능, 기능이고요. 예, 보시면은 이제 raster 이미지라고 있어요. 이게 비트맵 이미지인데 여러 가지 메뉴가 있지만은 제일 먼저 맨 위에 보면은 배치라는 어, 아이콘이 있습니다. 아, 말 그대로 배치하는 거겠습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하나 다운받았는데 도안 파일입니다. 이렇게 깔아놓고 어, 잘 뭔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확인을 누릅니다. 그럼 배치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 클릭하고 그냥 찍을게요. 이렇게요. 찍으면은 임의의 점을 찍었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실축이 얼마인지를 잘 모릅니다. 여기 치수에 보면은 길이에서 정렬된 한 삼, 한 삼천 정도 되는데 저희가 요거 한 삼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의 도안으로 한번 바꿔보려고 그래요. 그러면은 요게 실축으로 바꿔야 되거든요. 프레임이 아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drafting에 보면은 방금 전에 클릭했던 raster 이미지 하단에 보시게 되면은 조종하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뭐 스케일을 바꾸는 것 같습니다. 이제 뭘 할 거냐, 이걸 할 거죠. 시작점이 어디냐면은 자, 확대를 해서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까지 Shift 키 누르게, 누르게 되면은 직교 모드 작동이 됩니다. 누른 상태에서 여기를 클릭하고 삼백, 여기를 클릭하면은 예, 예, 가운데가 보입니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수에 보시게 되면은 정렬된이라고 있죠. 대략적으로 아마 오, 오차는 있을 것 같은데 대략적으로 클릭해서 이 정도점을 클릭하면은 예, 거의 맞습니다. 예. 예, 삼십 센티미터 조금 넘었네요. 오차 정도 남았고 요거는 무시하고요.
자, 이거를 기준으로 도안을 작업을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위에다 바탕 위에다가 놓으면은 이게 기준 색깔 때문에 잘 안 보이겠죠. 그래서 요거의 투명도를 낮추겠습니다. 클릭하게 되면은 왼쪽에 자동으로 속성값이 나오는데 투명도라는 게 있습니다. 투명도가 있는데 이게 보시고, 보시게 되면은 백을 넘어가거든요. 이게 퍼센트가 아니라 이백오십육, 보통 이제 알지비 값 하면 영에서 이백오십오까지 들어가잖아요. 그것도 마찬가지인데 영에서 이백오십오, 대략 한 이백 정도 해놓으면은 이백, 한 제가 한 이백십 정도 해볼게요. 이백. 예. 그럼 요 정도면 딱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사이즈 보면은 여기 가로 사이즈가 이제 요게 A고 세로 사이즈가 B라고 되어 있는데 삼 대 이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태극기가 삼 대 이의 비율로 되어 있는데 저희가 요 거리를 삼백으로 했기 때문에 자동으로 B는 이백이 되겠죠. 자세히 보시면은 모든 도안의 기준은 이 세로 길이인 B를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예. 그럼 여기 삼백, 이백 기본 왁구를 만들어야 되, 만들어야 되겠죠. 자, drafting에서 사각형 클릭하고 여기를 찍고, 자, 그냥 찍으면 안 되니까 오른쪽에 삼백, 이백. 아, 정확히 맞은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한번 치수 가지고 확인해 볼까요? 예, 자, 예, 맞, 자, 정확하게 맞았네요. 자, 도안이 기준이 되어 되는 모든 값들은 B를 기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는 치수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 B의 반 값이 나오는 거고, 사분의 일 값, 육분의 일 값, 팔분의 일 값, 이거는 예, 사분의 일 값, 예, 사십팔분의 일, 뭐 사, 예, 사십팔 분, 요거 똑같네요. 똑같고, 이십사분의 일. 그러니까 요게 사실은 이게 뭐, 요 가격, 요 거리의 반이 요, 요 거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요 거리도 나오고, 중심을 찾기 위해서, 음, 이 drafting 도구에 보시면은 선이라고 있죠. 선 가지고 찍으면 아마 기본선이 될 것 같은데, 자, 그래서 헷갈리기 때문에 참조선을 만들기 위해서 기본 속성 값을 단순한 선이 아니라 이렇게 그냥 점선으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바꾸고, 예, 가운데 아마 이게 아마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중간에 이제 뛰어가는 그 선의 두께가 좀 너무 멀어서 그런 것 같아요.
선의 굵기, 기준선. 네, 요 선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 밑에 있는 이런 선이 좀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뭐 사실은 좋지 않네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네. 아, 선 길이가 그렇다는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예, 여기 점, 선이 좀 작은 게 많네요. 이런 선들. 예, 이런 걸로 해서 예, 교차점이 만들어지지 한번 볼게요. 예, 가운데 좀 됐고요. 자, 여기 B에 대한 선 자체를 제가 음, 미리 이제 계산한 부분이 있습니다. 요, 요렇게 계산을 했고요. 예, 예, 보시면 알겠죠? 예, 요거는 뭐 계산기 두드리면 되니까 대각선도 그리고 또 대각선도 그렇습니다. 여기서 중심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분의 일 선이니까 어, 지름이 백, 반지름이 오십이겠죠? 원을 클릭하고 여기에 가운데 점을 찍고 예, 오십이겠죠? 예. 예, 그럼 이런 선이 만들어졌고, 요 그 태극 라인 있죠? 어, 요 라인은 어, 중심이 아니라 이제 이런 식으로 대각선, 대각선 방향을 중심으로 해서 예, 만, 여기 위아래로 바꿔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여기 중심을 찾기는 힘드니까 아, 이 원 중에 보면은 예, 두 점 그리고 접한 이 메뉴가 있거든요. 즉 두 점은 알고 접한 선은 이 선이겠죠. 그러니까 두 점의 접한, 그러니까 두 점이라는 거는 여기 가운데와 자 교차점 됐고, 요거 이렇게 하면 이제 접한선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됐고, 요거는 이쪽에 어, 뭐 교체하셔도 되는데 음, 밀어 하셔도 되는데 똑같이 해볼게요. 두 점 그리고 접한, 두 점이라는 거는 여기에 가운데와 교차점 그리고 접한선. 예, 됐죠? 자, 여기에서 이제 필요 없는 것들은 요거와 요 밑에 거기 있죠?
여기 점 사이 삭제 기능 가지고 네, 이렇게 해서 삭제를 했습니다. 이렇게. 예, 그 다음에 가운데 거는 태극 모양 됐고, 그 다음에 건곤감리를 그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여기서, 어, 팔분의 일 밀리미터만큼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직선이 없죠. 참고할 만한 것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이쪽으로 나가는 이격된 선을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간격 띄우기라고 있죠. 클릭하고 한 요 정도 클릭할게요. 요거는 참조선이고 요 라인에서 이쪽으로 직교되는 그 수직선을 찾으려고 합니다. 참 이럴 경우에는 이 직선이잖아요. 직선 중에 보면은 수직의 접한선이라고 있습니다. 수직의 접한선. 예. 클릭하고 어, 요게 점선이고 대각선 방향. 잠시만요. 요거에 요거다. 예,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지금 잘 안 보이지만은 여기 생성이 살짝 됐습니다. 이렇게 됐고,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얼마큼 가야 되냐면은, 어, 팔분의 B 라인, 팔분의 B면은, 이십오네요. 이십오. 이격거리가. 그럼 여기서 이격거리가 이십오. 요거죠. 여기서 이십오. 그럼 만들어졌습니다. 요렇게 만들어졌고요. 여기 사실 교차점이 생기는데, 예, 예, 이게 좀 손 속성 자체를 좀 더 명확하기 위해서 라인 타입을 그냥 실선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단순한 선으로. 예. 그리고 이쪽도 사실은 라인 타입을 좀 더 간편하게 단순한 선으로 바꾸면은 여기 교차선이 생기죠. 잠시만요. 예. 됐고, 자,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이게 사분의 일이니까 어, 팔분의 일이겠죠. 팔분의 일이면 또 이십오. 간격선이 여기서 이만큼 이십오. 예, 요것도 선 라인을 단순한 선을 바꾸고, 아예 이런 게 귀찮으니까 처음부터 선 속성 자체를 단순한 선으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육분의 일이죠. 육분의 일이니까 삼십삼 점 삼삼삼. 여기서 간격 띄우기를 하고 삼십삼 점 소점 네 개까지 할게요. 됐고, 자, 그리고 어, 필요 없는 것들은 제거할게요. 여기서 점 사이 삭제. 예, 이렇게 됐고, 요게 요, 이쪽으로 반대로 미러하면 되겠죠. 미러가 되면은 하나, 둘, 세 개가 편집해서 복제로 거울 되겠습니다. 끝점과 끝점을 기준으로. 자, 우리가 원하는 이제 건 모양은 아웃라인이 됐고요. 저기 감, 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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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 쪽에 보면은 이 그 띠죠, 띠. 띠의 자세한 스펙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정확하기 위해서 요것을 이쪽으로 또 밀어시키겠습니다. 방법은 선택을 하고 복제의 거울 중심을 기준으로 예, 만들어졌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음, 이십사분의 일이죠. 이십사분의 일은 팔 점 삼삼삼삼 삼삼삼 세 자리까지 하니까 또 여기에 drafting에 팔 점 세 개, 예. 그 다음에 요 간격은 이십사분의 일이니까 아, 아니죠. 사십팔분의 사십팔분의 일, 사, 사 점 일육육육 됐고, 또 거리가 이십사니까 예, 팔 점 삼삼삼삼 네 개까지, 또 사십팔분의 일은 사 점 일육육육, 사 점 일육육육, 예, 됐습니다. 요거는 다시 이제 요 안쪽은 이제 밀어시키면 될 것 같아요. 편집해서 예, 거울하고 끝점과 끝점. 자, 가운데 선 있죠? 가운데 선도 여기 귀찮으니까 이건 역시 라인 타입을 예, 단순한 선으로 바꾸고, 요쪽 이겹거리가 사십팔분의 일이니까 사실 그 절반은 구십육분의 B겠죠. 구십육분의 B. 예, 그러니까 이 점 영, 이 점 영팔삼삼, 이 점 영팔삼삼, 이 점 영팔삼삼. 똑같이 이쪽도 이 점 영팔삼삼 됐고요. 이제 필요 없는 것들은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뭐 이제 거의 다 끝난 것 같아요. 이제 필요 없는 것들 하나 없앨까요? 다야? 요거 없애고, 요거 없애고. 자, 이제, 어, 여기 필요 없는 부분이 더, 더 있네요. 그 다음 요 두 개의 라인을, 음, 아, 사실 이거 연, 예, 여기 연결되는 건데, 뭐 상관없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하나, 하나, 하나. 일단 네 개를 다 복사해 놓고, 예, 필요 없는 걸 삭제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거를 복제, 거울인데, 예, 중심을 라인 가지고 했고, 됐고, 역시 복제, 거울, 예, 중심, 예, 됐습니다. 이제. 자, 요거는 이제 검, 이는 이제 맞는 거고요. 여기서 가운데를 연결해야 되는데 방법은 요걸 없애고, 예, drafting에서, 예, 이렇게 혹은, 예, 됐습니다. 이렇게 됐고, 자, 그 다음에 요건 놔두고 좌우측을 연결하려면, 예, 제거하고, 제가 키보드에 있는 delete 키를 눌렀습니다. 자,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 맨 마지막, 예, 요 필요 없는 거는 삭제를 하셔도 되고요. 한번 삭제를 해볼게요. 예, 됐네요. 이렇게. 예. 아하. 삭제를 하면 이거를 아직까지 완성을 못했네요. 저희가 보니까. 아, 아. 다 연결해야 되는데, 아, 요거는 이제 삭제를 해도 될 것 같아요. 되고, 예. 막구까지도 없어져 버렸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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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요, 요거를 편집해서 거울, 예. 이 라인들을 사실은 이렇게 그 길이 변경으로 해가지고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마커가 있어서 좀 편리합니다. 예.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공공가미까지 다 완성을 했습니다. 해치까지 넣어볼까요? 네.
줄무늬가 아니라 이거 지금 패턴이 아니고 색으로, 네, solid인데, 네, 네, 됐고, 그 다음에 밑에는 해치가 아니고 해치 놓고, 그 다음에 패턴이 아니라 solid의 색은 파란색, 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물론 이제 이쪽 검은가미에도 이제 귀에도 검정색을 넣으면 되겠죠. 어. 완성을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끝났습니다. 자, 뭐 이 파일은 뭐 저희가 한번 carpenter A dot com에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